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더욱 행복해질 분들과 함께하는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TQQQ에 대해서 단순한 시각을 가져보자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보통 TQQQ는 위험한 거야. 레버리지 상품은 하면 안 돼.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죠. 그런데 QQQ는 안전한 거야. 노후를 대비하기에 너무 좋은 ETF지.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그래서 국내에 상장된뭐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이나 킨덱스 미국 나스닥 100 이런 것에 투자들을 하시거든요. TQQQ는 QQQ와 똑같은 지수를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QQQ에 대한 기대가 높다면 TQQQ에 대한 기대도 높게 가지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3배씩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음, TQQQ를 투자를 하실 때도 다른 주식들과 마찬가지로 단순하게 계속적으로 주식수를 모아나가는 것에 집중을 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계속 공부를 해나가는데 TKQQ는 뭐 위험하다는 분도 계시고, 또 TKQQ는 할만한데, 전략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전략을 따르는 것 자체가 또 너무 스트레스이고, 스트레스를 받아도 꼭 필요하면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전략을 세워서 수익금을 높게 갖는 것보다, 단순하게 일정량의 돈으로 다 매수를 해 두든 아니면 일정량의 돈으로 매수를 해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뭐 한달에 한, 한 번씩 매수를 하든 아니면 그냥 매달 조금씩 매수를 하든 어찌됐건 개인이 갖고 있는 그런 계획대로 계속적으로 주식 수를 늘려 나간다면 스트레스 없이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면 내가 평생 먹고 살 만한 그런 수익률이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또 저희 동행자 분들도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이렇게 주식을 모아 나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올려드려요. 제가 댓글 하나 읽어 드릴게요. 지금 이후에 TQQ에서는 다시는 닷컴 버블 사태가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해요. 닷컴 때 나스닥 회사들은 적자로 퍼 자체가 아예 없거나 영업이익이 주가에 비해 턱없이 적었던 시기입니다. 하지만 지금 TQ에 있는 102개 회사는 평균 퍼가 33이고 영업이익률이 평균 15%가 됩니다. 삼전의 영업이익률이 대략 10% 정도 되니까 이건 초우량 기업들의 집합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닷컴 버블과 같은 일이 생길 수가 없겠지요. 어느 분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도 이분 생각과 동일해요. 앞으로 기술은 더 많이 발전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많은 분들이 TQQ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씀하시는데 저는 미국 나스닥 1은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TQQQ도 거기에 맞게 3배씩 쭉쭉 올라갈 것이다. 혹시라도 하락장일 때는 더 매수를 하거나 기다리면 원금 회복은 되는 거고 혹시나 모를 큰 경제위기가 닥치면 그때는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 이 말씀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요즘에 요 책도 한번 읽어봅니다. 나는 4시간만 일한다. 저는 돈이 많이 생기면 제 시간을 많이 가질 거고 또, 돈 부자뿐만이 아니라 시간 부자가 될 거거든요. 여기 맨 앞에 보면 스티브 잡스 선생님이 2005년에 스탠포드 대학 졸업식에서 말씀하신 게 나와요. 지난 33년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나 자신에게 묻곤 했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그래도 오늘 하려던 일을 하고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연달아, 아니요. 라는 대답이 며칠 계속 나올 때는 뭔가 변화가 필요한 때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우리가 미래를 생각해서 이런 투자를 당연히 해요. 내 자신을 위해서, 또 자식을 위해서. 그렇지만 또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 너무 많은 걱정과 두려움 또 떨쳐내시고 내려놓으시고 그냥 내가 해야 될 오늘 할 일에 긍정적인 그런 부분들에 집중을 하시는 게 어떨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12월 1일이에요. 12월 한달 남았습니다. 2021년 마지막 한달또잘 시작을 하시고요. 또 오늘 하루도 애쓰셨습니다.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